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수익 보신 분들 축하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오일이고요. 오늘 아타머 사이언스하고 어, 그리고 에스피 시스템즈, 에스피 시스템스입니다. 예, 이렇게 두 종목 정리했고요. 아타머 사이언스는 상한가로 올라갔는데 저희는 상한가 전에 <laughs> 매도를 했어요. 원래 상한가 말아 올리면 제가 하루 더 들고 가거든요. 근데 상한가를 말아 올리고 아, 상한가 말기 전에 한번 밀리는 모습을 보였어요. 분봉상에서. 그래서 전략 매도를 하고 나니까 우리 물량을 받고 더 올리는 것 같더라고요. 예, 물량 아마 안 팔았으면은 상한가 안 말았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그리고 에스피 시스템즈는 말 그대로 그 절반 정도는 브이아이 가격에 팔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의 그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 나왔을 때 마저 정리를 해서 오늘 수익을 보았습니다. 아타머 사이언스, 아타머 사이언스. 조금 아쉬운 감이 있지만 우리는 또 다른 종목이 있으니까 예, 이런 거 아쉬워하지 않고 바로 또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제 삼월달, 이제 일월도 다 갔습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 감사보고서 삼월 이십일까지 무조건 나와야 돼요. 보통은 이월부터 이제 감사보고서 조금씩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지더블유바이텍, 이매진아시아, 팍스넷, 에이아이비트, 한류타임즈 이렇게 다섯 종목 한번 보도록 할 거고요. 상장폐지 사유 발생, 사유 발생, 실질심사 대상, 사유 발생, 실질심사 대상 이렇게 있는데, 사유 발생 같은 경우는, 음, 예, 사유 발생 같은 경우는 이미 그 아직까지는 심사가 들어간 건 아니고요. 이제 사유가 발생됐다는 내용입니다. 말 그대로. 실질심사 같은 경우는 거래정지가 돼가지고 완전 그냥 그 마틴 간 거죠. 지금 이제 보는 거죠. 진짜로 이거 유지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 여기서 우리 다섯 종목 한번 빠르게 훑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음, 음, 지더블유 바이오텍 이거 먼저 볼게요. 자, 일단 이렇게 빠꾸 없이 엑셀 밟으면서 하락한 종목들은요, 물량 다 턴 겁니다. 그냥 시장가로 다 내 던진 거야. 근데 지분율이 왜 이러지? 어, 일단은 시장, 뭐, 제 생각에 이 정도면은 세력 다 털고 나간 흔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차트는 그래요. 차트는. 자, 일단 볼게요. 교육 관련주네. 지더블유바이오텍. 어, 이거 봐요. 글로웨일? 어, 글로웨일, 김정구, 노경록, 양지원, 오동섭 이렇게 있는데, 글로웨일이, 어, 이거 다 쓰러져가는 그 회사를 먹으려고 하는 건가? 한번 볼게요. 왜냐면은 저렇게 많이 좀 지분을 소유하고 있는 게 좀 희한하네요. 영인 프론티어에서 에이 프론티어로 변경하고 이미지 제거를, 제거를 위해 지더블유 바이오텍으로 변경함. 이렇게 많이 변경을 상호 변경을 하는 것 자체가 안 좋습니다. 그리고 바이오 사업을 영위 중이다. 항상 뭐 만만한 게 바이오야. 바이오 사업 컨설팅 기업인 에이이노베이션과 티피씨 글로벌, 아, 티씨씨 글로벌이네. 아, 나 티피씨인 줄 알았어요. 티피씨 글로벌은 상장사예요. 티피씨 글로벌은. 근데 티씨씨 글로벌은 나 처음 봐, 처음 봐. 아시겠죠? 자, 다시 지더블유 바이오, 바이텍 보게요. 영업이익 흑자 전환했네. 당기손익 흑자 전환. 어, 매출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과학기기 분야에서 이루어짐. 바이오 연구장비.
음, 개선 기간을 부여받았다. 음, 자 볼게요. 야, 이거 지더블유 바이오텍은 아, 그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보면은 이상한 글로우웨일이라는 회사가 들어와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지분을 많이 가지고 이거 자체가 글로우웨일이 산 거 보세요. 삼자 배정으로 받은 거거든요. 어, 이거는 회사 살리려고 글로웨일이 이 회사에 투자를 한 걸로 보여집니다. 어, 그렇게 보여집니다. 이거는 살아나겠네요. 예, 이거는 살아날 확률이 좀 높다고 보고요. 원래 영인, 영인 프론티어 때도 그렇게 쓰레기 같은 회사는 아니었을 것 같은데, 어, 유상, 예, 삼자 배정 해가지고 이거는 살리려고 회사에 돈을 좀 많이 밀어 넣었네. 예, 이거는 살아날 확률이 높습니다. 야, 이거, 이거 물량 이렇게 떨어진 거 다 받은 거 아니야? 보면은 이렇게 떨어지면서 여기서 이제 보면 거래량이 터졌죠. 이거 보면은, 야, 이거 물량 받은 거 같아. 예, 지더블유비, 이거 지더블유, 지더블유바이텍 이 종목은 살아날 확률 육십 퍼센트 이상 봅니다. 넘어갈게요. 자, 다음 이매진아시아. 이매진아시아는 일단, 어, 이거 중국주 아니야? 이거는 한국 종목이고, 이매진아시아는, 어, 이거 중국 종목, 음, 어, 이거는 살아날 확률이 일단 차트는 상장폐지 차트가 아닌 것으로 보여지네요. 근데 메인 엔터테인먼트, 스타 아시아테인먼트, 제가 이런 엔터테인먼트 회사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좀 유명한 회사들, 뭐 키이스트나 에스엠이나 이런 회사는 괜찮은데, 뭐 제이와이피나, 근데 어, 저 듣보잡 이런 회사들은 조금 저는 불안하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고, 라이브 엔터테인먼트가 지분을 좀 갖고 있네요. 야, 이것도 살아나겠다. 잠시만요. 라이브 엔터, 라이브 엔터테인먼트가 라이브 플렉스 같은 회사 아닌가 싶거든요. 지금 맞나 모르겠네. 어, 텐트 사업, 원래 텐트 사업을 했네. 텐트 사업? 음, 텐트 사업 맞네. 라이브 파이낸셜, 라이브 그, 자, 라이브 플렉스, 예, 이런 회사들이 얘가 아마 텐트 사업하는 회사일 거거든요. 이거 봐, 중국 텐트 제휴공간 보이죠? 그래서, 어, 한일유통, 태일, 저축은행, 어, 라이브 저축은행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매진아시아도 텐트라고 돼 있어. 음, 어, 이러면은 조금 얘기가 달라집니다. 이제 일단 재무는 좀 많이 망가진 것 같은데, 근데 안 좋은 게 이게 중국, 중국 회사 아닌가? 전 계속 중국 회사인 줄 알고 있었거든요, 이매진아시아가. 근데 음, 전세 매출액, 드라마 제작, 외주 제작, 어, 수익 창출, 의류를 구입하여 판매하는 사업을 진행하고 있음. 자, 보면 라이브 엔터테인먼트 이렇게 들어와 있죠. 청호컨랩도 원래 들어와 있었네.
어, 컨버즈가 여기 또 들어와 있네. 야, 이거, 야, 잠 컨버즈 좀 볼게요. 컨버즈도 마팅이 가지 않았나? 야, 이거 이 중에 몇 개는 얘네가 포, 포기하겠네. 아, 컨버즈도 마팅이 갔는데. 이거 다 지금 지분 엮여 있잖아요. 그러면 선택과 집중을 얘네가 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이매진아시아 같은 경우는, 어, 그냥 그 제 생각에는 이거는 절반 정도의 확률일 것 같습니다. 근데 살아, 뭐 포기할 확률이 높죠. 왜냐면 엔터테인먼트 이런 사업이야 다 인력으로 움직이는 회사거든요. 근데 이제 차트가 보면 이거 이렇게 위아래로 흔들면서 물량 털고 나간 거 아니야? 음, 요거는 절반, 절반 정도 봅니다. 저는 살아날 확률 오십 대 오십 정도 봅니다. 이매진아시아는. 그 이유는 일단은 여기서 물량을 털고 나간 느낌이에요. 털고 나간 것 같은데 일단은 지분을 라이브 쪽에서 보유하고 있다는 것이 그나마 살아날 수 있는, 어, 하나의 확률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청호컴넷 이거 마팅 갔네 뭐. 청호컴넷 지금 회사 이름 뭡니까? 지금 쳐도 안 나오네. 옛날에 있었던 것 같은데 청호컴넷 볼게요. 어, 청호 센트럴 인사이트로 이름을 바꿔버렸네. 센트럴 인사이트. 야, 지금 이름 이렇게 관리 종목인데 아직 살아남아 있네요. 자회사에 자 글로벌 파마라고 이상한 애들이 또 들어와 있고, 그죠? 음, 자 센트럴 인사이트 컴퓨터 및 주변기기. 자, 청호 엔터프라이즈. 음, 자, 기업 개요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매진아시아가 있나 봅시다. 자, 대항제지, 세원, 뭐 이렇게 많아 이거. 야, 이매진아시아 없네. 다 정리했나 본데. 정리했나 보네요. 안 보이잖아. 아니면 너무 작아서 그냥 자회사로만 안 나와 있는 건가 싶기도 하고요. 청호 엔터. 아, 안 나와 있어. 음, 세원. 이거 이세원이 이세원이 아니겠죠? 아, 지분 분석에 아이에이, 다른 회사입니다. 다른 회사. 세원 저거. 아, 센트럴이 또 두 개야. 센트럴. 센트럴 바이오도 있어. 이거 같은 그거 아니야? 제이엔에스 컴퍼니 다른 회사인가 보네. 아, 조금 냄새가 나죠, 여러분. 예, 이매진아시아는 어, 이거는 뭐 아니면 돕니다. 별로 안 좋게 봅니다, 저는. 자, 팍스넷. 팍스넷이 진짜 완전 불쌍하죠. 팍스넷 이거 사이트는 제대로 하나? 이거 상장된 지 그렇게 오래도 안 됐어요. 야, 사이트는 제대로 운영하고 있네, 아직까지는. 이게 뭐냐면은 옛날에는 그 코넥스나 뭐 케이오티씨 같이 장외 종목으로 있다가, 장외 종목으로 있다가 이전 상장해가지고 넘어온 거거든요. 그 다음에 뭐 우량 회사니까 우량했는데, 어, 이렇게 털고 나갔죠. 아무래도 주식 관련 사이트를 운영하는 회사다 보니까 주식 관련해서 작업을 칠 줄 알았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여기서 한번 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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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목표가가 만 원 위에서 정리할 수 있게 해달라 이래가지고 지금 털고 나간 것 같아요. 보면은 대주주가 없죠, 이거. 어, 대주주가 없잖아.
그러니까 이거 주식 그러면 다 지금 시장에서 나돌아다니고 있다는 얘기인데, 그 시장에서 나돌아다니는 것을, 어, 대부분 개미들이 다 받았을 거예요. 그래도 뭐 재무는, 아, 이거 보세요. 재무도 안 좋고 이거는 제 생각에는 살아날 확률 좀 힘든다고 봅니다. 아마 다른 회사 이런 뭐 팍스넷 뉴스, 팍스핀테크 뭐 이상한 걸로 다 이렇게 갖다 빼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얘네가 거기다가 그 한류 마이더스 에이아이 얘랑 얘네랑도 엮였어. 마이더스 에이아이 얘네 쪽에 유상증자 잘못 때려가지고 투자를 잘못해가지고 마팅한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여기 보면 팍스넷 들어와 있죠. 유증 결국 들어왔네. 예, 유증은 들어온 것 같은데 여기 오 퍼센트 이상 주주로 들어왔잖아요. 아, 참. 근데 마이더스 에이아이도 제가 보기에는 답이 없거든요. 이거 답 없습니다. 이거 회사에 실체가 있는지도 사실 저는 잘 모르겠어요. 여기서 팍스넷 안 좋게 봅니다. 넘어갈게요. 에이아이비트. 에이아이비트 같은 경우도 이거 동전주 완전 다 됐죠? 이것도 보세요. 유통비율. 자, 자, 끊임없는 하락. 자, 이런 종목들 보시면, 어, 그래도 에이아이비트는, 야, 이거 에이아이비트 원래 이름이 다른 회사였을 거예요. 이름을 바꿨습니다. 뭘로 바꿨냐면 보면은, 음, 유파마 디자인을 통해 바이오 사업을, 이렇게 신규 사업을 자꾸 왜 자꾸 하냐고. 저는 이런 거 되게 안 좋아합니다. 되게 안 좋아하고요. 아, 폭스브레인. 옛날에 폭스브레인이라는 회사였고요. 폭스브레인, 씨비 이렇게 발행한 거 보세요. 이거 돌려막기 한 거거든요. 카드 그 돌려막기 하는 것처럼 돌려막기 하다가 지금 무너진 것 같고요. 얘도 저는 살아날 확률이 조금 어렵다고 봅니다. 근데 되게 희한한 게, 어, 이거 폭스브레인 같은 경우는 재무가 괜찮았어요. 근데 갑자기 이렇게 무너지는 게 좀 신기해. 어, 보면은 나쁘지 않거든요. 여기 보면은 그죠? 예, 근데 어우, 좀, 음, 얘는 아, 참 애매합니다. 근데 폭스브레인 얘 에이아이비트 같은 경우도 저는 일단은 조금 안 좋게 봅니다. 어, 이거 기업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그래도 다른 기업에 비해서 나쁘지 않다는 거지 이것도 좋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근데 어찌됐든 차트가, 아, 이거 에이아이비트도 절반 정도 봅니다. 절반 정도. 이거 백칠십 원이긴 한데 한번 그 여기서 제가 만약에 이 회사의 대표고 이거를 좀 살려내겠다 하면은 요거 감자 때릴 거예요. 감자. 예, 감자 때려가지고 일단 백칠십 원짜리를 지폐주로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재무구조 개선하고 그 다음에 거래 재개 요렇게 할 겁니다. 예, 요런 움직임이 얘는 나올 확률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한류타임즈. 한류타임즈는 유명했죠. 여기서 보면은 감자 했죠. 여기 보이시죠? 감자. 이런 식으로 감자를 해가지고 재무구조를 개선하는 거예요. 한류타임즈 이거 유상증자 뭐 하지 않았나? 마지막에 거래정지 되기 전에. 근데 한류타임즈도 저는 힘들다고 봅니다. 한류타임즈의 전신 자체가 방금 제가 보여드렸던 마이더스 에이아이예요. 어, 뭐야, 이거 이름 바꿨나? 서울신문 에스티비? 이 뭐야 이거? 음, 원래 여기 보면 한류 에이아이 센터 보이죠? 한류 에이아이 센터가 한류타임즈를 갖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같은 한류라는 이름을 달고 거래를 했었고요. 여기 보면, 어, 서울신문, 음, 음, 음.
예, 요거는 제가 보기에는 살아가기 힘들어요. 요새 신문 누가 봅니까? 예, 그래서 신문 그 날라가 신문 안 보고 하니까 그런 것들을 얘네가 미리 냄새 다 맡고 어, 그 뭐 뺀 것 같아요. 근데 보면은 스포츠 서울이었거든요. 원래 스포츠 서울 지금 아직까지 잘 뭐 그렇게 뭐 무너지지는 않았는데, 아, 일단 재무가 너무 안 좋아요. 재무가. 예, 재무가 안 좋아가지고 요거는 그 거래소에서, 그러니까 사업은 잘 영위하고 있어도 거래소에서 안 풀어줘요. 거래소에서 너네 이거 개선이 안 됐어 이러고 안 풀어준다고요. 음, 그래서 조금 그렇긴 한데 한류타임즈는 그래도 그 감자를 하고 지금 막 감자하고 이러는 걸로 봐서는 얘는 살아날 확률이 있다. 예, 지금 뭐 유상증자 많이 때리죠, 지금. 예, 유상증자 하는 것 자체가 지금 재무구조 개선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살아날 확률이 있다. 예, 이렇게 보여집니다. 살아날 확률이 있다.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봅니다. 한류타임즈 육십 퍼센트. 아, 근데 이렇게 유상증자를 아무리 많이 해도 이 재무구조를 개선할 수 있을까? 근데 서울신문하고 얘네들이 아, 바로 그거 안 할 것 같아. 이거 보세요. 부채 많이 줄었죠? 이거 감자에서 그 이제 차익으로 갚은 겁니다. 이거. 예, 부채 갚은 거예요. 예, 부채가 많이 줄어가지고 조금 괜찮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 보면 당기순이익은 흑자 만들었죠? 예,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거예요. 아, 나쁜 놈들이죠. <laughs> 자, 어쨌든 한류타임즈는 살아날 확률 육십 퍼센트. 그래서 오늘 다섯 종목을 보았는데 지더블유바이텍, 그리고 한류타임즈, 음, 그리고 이매진아시아. 아까 에이아이비트는 제가 안 좋다고 말씀을 드렸죠. 에이아이비트. 그죠? 어, 이거 안 좋다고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예, 근데 감자를 많이 한다고 하면 살아날 확률이 높아지는 거고요. 일단은 지더블유 바이오, 바이텍하고, 어, 지더블유 바이텍은 일단은 확실히 살아날 것 같고, 아유, 이거 참 애매하다. <laughs> 예, 이매진아시아랑 한류타임즈는 그냥 절반 정도, 예, 생각합니다. 에이아이비트는 비트는 이제 감자 뜨면, 예, 그때 살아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다섯 종목 제가 살펴봤는데, 어, 상장폐지 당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조금 조심해서 보세요. 특히 좀 불안한 종목들 몇 종목 있죠. 그런 것들은 조심히 접근하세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오일이에요. 예, 고맙습니다.